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월 십오일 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학자 기념일. 루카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 어떤 바리사이가 자기 집에서 식사하자고 그분을 초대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어 자리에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사이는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정녕 너희 바리사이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의 속은 탐욕과 사악으로 가득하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담긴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손을 씻지 않고 식탁에 앉는 예수님의 모습에 바리사이들은 놀랐습니다. 드러내놓고 말은 못해도 이들의 마음속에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 행동에 대한 책망과 비난이 용솟음쳤을 것입니다. 알리고 싶지 않은 삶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소중하기 때문에 보물처럼 간직해둔 내용도 있지만 비밀이라는 이름으로 가둬놓고 겉만 아름답게 포장해놓은 부끄러운 단편들도 있습니다. 속마음을 드러내도록 일깨우시는 하느님의 역할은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숨겨왔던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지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기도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떼기도 합니다. 너는 정당하냐 되물으며 분노의 화살을 상대에게 돌리기도 합니다. 이런 반응은 진실을 대면할 용기가 부족한 데서 비롯합니다. 숨겨놓은 이야기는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진리이신 하느님께서 드러내고자 하시면 막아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잘 감추고 포장해 왔다고 해서 감춰놓은 내용이 진실일 수는 없습니다. 내면을 정화하는 작업을 계속 미룬다면 켜켜이 쌓아 올린 가식의 탑이 무너져 내리는 날 마주하게 될 상실감과 외로움, 그리고 수치스러움은 감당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겉이 아니라 속을 가꾸어야 하는 까닭입니다.
나도 모르는 내 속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